완전 변태 일부 삼 화 씬 넘버 사. 아파트 단지 내 숲. 시간이 흘러 초등학교 이 학년의 준호가 동급생 친구 세 명 한진, 정훈, 희승과 푸르른 나무들이 있는 숲을 헤치며 아파트 내 숲에서 곤충 채집을 하고 있다. 얼굴이 까맣게 그을린 이들은 저마다 손에 쥔 잠자리채와 연두색 플라스틱 채집통을 목에 걸고 이곳저곳을 쏘다닌다. 준호가 목에 메고 있는 연두색 플라스틱 채집통에 매미와 잠자리가 한가득 들어있다. 쉼없이 채집을 하며 연신 누구의 것이 더 큰가 자랑을 하던 아이들이 나무 그늘 아래의 흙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서로의 채집통을 바라보며 얘기를 나눈다.
우와, 얘 겁나 크다. 꺼내봐.
안 돼. 또 죽일 거잖아.
그럼 내 거 죽여야지.
정훈이 늘 그래왔다는 듯 익숙하게 본인 채집통에서 매미를 꺼내 날개를 잡고 바닥으로 내려쳐 기절시킨 후 밟아 죽인다.
넌 이거 못하지?
강준호는 매미도 못 죽인대요.
다른 아이들도 준호는 곁다리로 껴서 다니는 깍두기인 양 조롱하며 희승에 동조한다. 고민을 하는 듯 흔들리는 준호의 눈동자, 이내 입을 여는 준호.
할 수 있걸랑요?
내키지 않지만 한 마리쯤은 죽일 수 있다는 듯 채집통을 열어 굉음을 내며 날뛰는 매미들 사이에 가장 비리비리한 참매미 한 놈을 꺼내 바닥에 놓고 밟아 죽인다. 이를 지켜보던 친구 무리들 중 대장인 한진이 말을 꺼낸다.
오, 강준호! 너가 거기 있는 거 다 죽이면? 너도 우리 해적단 껴줄게.
그런 게 어딨어.
표정이 일그러지는 준호.
그럼 너는 그냥 여자애들이랑 가서 놀아.
아, 알았어. 할게.
준호가 채집통 입구를 열어 안에 곤충들을 쏟아내자 기다렸다는 듯 기운찬 잠자리와 매미들이 날아간다. 반면 채집통 안에서 스트레스를 받아 기력이 다한 힘없는 매미와 잠자리들이 맥없이 바닥에 쏟아진다. 준호가 힘없이 바닥을 기는 여덟 마리 정도의 매미와 잠자리 무리를 한번 쳐다보고는 눈을 딱 감고 심호흡을 한 후 빠직 소리와 함께 무아지경으로 마구 밟아 죽인다.
그렇지.
잘한다, 강준호!
이를 본 친구들이 신나서 기다렸다는 듯이 본인들의 채집통을 털어내 곤충들을 같이 밟아 죽이기 시작한다. 외골격이 박살나 내장이 바닥에 흩뿌려지는 곤충들과 마구 학살을 자행하는 친구들. 이 광경이 마치 집단 사이비 광기 같다.